안녕하세요. 일본어 공부 쉽게 하자 오무라이스 츠루베입니다. 롤에서 어떤 스킬을 선마할지, 어떤 아이템 build로 갈지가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스킬 선마 혹은 아이템 build를 말할 때 쓰이는 일본어 동사 積む를 소개해드릴게요. 積む는 쌓다, 단계를 밟아 올라가다 정도의 뜻이 있는 단어인데, 이 뜻을 이용해서 롤에선 스킬을 찍으면서 선마를 하기까지의 과정이나 하이템을 사면서 아이템을 완성시키는 일련의 과정을 積む라고 합니다. 한국스럽게 표현하자면 스킬 선마와 아이템 빌드업과 비슷한 의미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명사형인 積み를 쓰는 경우도 있으니 같이 외워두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그럼 바로 인게임 예시를 보러 가볼까요? これどっちださ、さ、初手何積むの？おお、中にいたな。
初手は好みですね。
ビクタってさ、最初何積みでいい？
組変えるか。ジャングルブーツ欲しいんですけど、本当は。やめとこうかな。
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일본어 일상 회화나 게임상에서 쓸 수 있는 일본어, 일본어 욕 등 다양한 일본어 콘텐츠를 만들고 있으니까요. 영상 보시고 유익하셨으면.